산업클러스터 입주기업 대표님들, 어, 또 우리 입주기업들을 지원하는 관련 기관, 어, 우리 대표님들, 또 임직원 여러분, 어, 이렇게 한자리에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어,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새해가 이제 시작된 지 딱 오늘이 나흘째 되는 날입니다. 아마 어제가 업무를 다들 첫 시작하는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새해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뵈면서 한 해를 시작하게 되어서 올 한 해 참 기분 좋게 출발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각 기업마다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 어, 특별히 이정문 회장님 비롯해서 우리 국가물산업클러스터 입주기업 대표님들, 어, 작년 한 해도 열심히 해주셨고 또 원래 바쁜데도 이렇게 자리 한 자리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또 우리 한국물기술인증원의 민경석 원장님, 예, 또 고강유 국가물산업클러스터 추진단장님, 또 이재영 엘에이치 대구경북본부장님, 또 손병용 K워터 낙동강유역본부장님, 예, 정상용 대구환경공단 이사장님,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늘 우리 물기업에 관심 가지고 지원해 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은 저와 함께 일하는 주요, 어, 국장님들 또 과장님들 다 오셨습니다. 어, 돌아보니까 작년 삼월 달에 처음으로 여러분들, 어, 애로사항도 듣고 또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서로 협력해서, 어, 각자의 기업도 성장하고, 어, 우리 물산업 전체를 어떻게 키워나갈까를 이렇게 함께 고민하는 자리를 한번 가졌었는데요. 어, 그 이후에, 어, 그런 자리들이 참 좋았다 이런 얘기들이 있어서 이제는 이걸 정례화하고 또 제가 하지 못하면은 각 부서별로 또 이게 계기가 되면은 각 부서별로 또 관련 기업들 간에 또 소그룹, 어, 또 작은 미팅들을 통해서 앞으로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, 어, 모두가 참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. 어, 재작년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아, 이거 몇 달 후면은 끝나지 않겠냐 했는데 해를 남, 넘기더니 또 한 해를 더 넘겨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작년 해도 돌아보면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국민들이 많이 힘들었습니다. 기업에도 아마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았으리라고 생각합니다.
그래도 제가 들어보니까 우리 국가물산업 클러스터의 입주 기업들은 어, 정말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어, 경영도 잘하시고 기술 개발도 잘하시고 이렇게 하면서 상당히 높은 성장을 전체 기업 전체로 보면은 평균 이십일 점 칠 퍼센트가 성장했다고 제가 보고를 받았습니다. 어, 그래서 아마 어려운 가운데서도 여러분들 이렇게 뵈면서 우리 대구 시민들, 우리 국민들이 좀 희망을 가졌던 것 같습니다. 올해 코로나가 계속되곤 있긴 하지만은 이제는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with 코로나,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우리가 정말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마 이 코로나 시대가 아직도 이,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에 대한 정확하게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이것이 우리, 어, 세상을 어떻게 바꾸어 놓을지에 대해서 아직 잘은 모르지만 그래도 어, 이 코로나 시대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. 어, 정말 문명의 축이 바뀐다고 하는 디지털 대전환과 그리고 탄소 중립은 엄청나게 가속화되고 있고 또 국제 이 경제 질서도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그래서 새로운 국제 질서의 형성을 위한 경쟁도 굉장히 치열해지고 있는 것 같고요. 또 모든 이 산업들이 융복합하는 이제는 하나의 기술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기술들이 융복합하면서 새로운 기술을 낳고 그것이 또 새로운 산업을 낳는 쪽으로 계속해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변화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미리 대비하고 또 대비하되 각자 기업도 생존을 위해서 미래를 위해서 애쓰겠지만은 우리가 서로 소통하고 협력하면서 함께 어깨동무한다면은 더 아마 시너지 효과를 더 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국가물산업 클러스터 시설을 앞으로 어떻게 더 좋게 할 것인가, 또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국제적인 네트워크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, 우리 기업들 어찌하면은 초기 시장을 최대한 확보해주고 또 신산업 신기술의 레코딩을 어떻게 만들어서 할 것인가, 또 그러한 것을 바탕으로 세계 시장으로 어떻게 진출할 것인가, 이런 부분들을 모두 다 우리 함께 고민하고 힘을 모아서 정말 더 넓은 세계 시장으로 나가는 그런 우리 물크레 기업들 되어주시길 바라고요. 올 한 해도 여러분들 적극적으로 응원하면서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